여러분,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 아십니까? 아마 우리 유아예배실에 있는 아이들 엄마들은 잘 알 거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옛날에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좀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솝 우화 중에 하나죠. 황금알을 낳는 거위. 원래 오리지널 이야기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농부가 있었는데요. 그 농부 집에 거위가 한 마리 들어왔다고 해요. 거위가 뒤뚱뒤뚱 들어오니까 농부 입장에서는 이게 웬 떡입니까? 그렇죠? 야, 이거 횡재했네. 오늘 잡아갖고 저녁에 먹어야겠다 라고 이렇게 묶어놨더니 이 거위가 그 다음날 아침에 황금알을 낳는 거예요. 황금으로 된 달걀입니다. 황금값 얼마인지 아시나요? 값이 계산이 안 되시니까 이게 별로 <laughs> 안 와닿으시죠? 저도 잘 모르는데 아무튼 뭐 금으로 된 알이니까 비쌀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됐는데 또 알을 낳는 겁니다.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도 황금 알을 낳는 거죠. 가만히 기다리다 보니까 이 농부가 욕심이 나는 거예요. 야, 저 거위 뱃속에 뭐가 들었길래 저렇게 날마다 황금알이 났냐? 내가 저 거위 뱃속을 한번 잘라보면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황금이 들어있지 않을까? 뭔가 황금이 나오는 신비로운 게 있지 않을까? 라고 해서 거위를 잡죠. 그 결과는 다 아시죠? 거위를 잡으니 어떻습니까? 예, 맛있는 거위탕이 만들어졌습니다. 황금은 없어진 거죠. 이 이야기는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지나친 욕심을 갖지 말자는 거죠. 여기서 한 걸음 더 가보면요, 욕심 때문에 사람은 기다리지 못합니다. 이 농부가 그냥 기다렸다면요, 참았다면, 그냥 하루만 더 기다렸다면, 다시 또 하루만 기다렸다면, 날마다 날마다 황금 알을 가질 수 있었을 겁니다. 욕심이 들었고요. 그 욕심 때문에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놓쳐버리게 되죠. 이런 우화를 들을 때면 이야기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 참 어리석어 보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바보 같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발 떨어져서 나의 삶을 바라보면 이렇게 어리석어 보이는 일을, 이 잘못을 어쩌면 우리는 날마다 반복하면서 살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다린다고 하는 것 어려운 일이죠. 기다리는 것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마다 성격의 차이는 있죠. 어떤 사람들은 좀 더 성격이 급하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조금 느긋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저도 나름 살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요, 급한 사람들은 내가 조급하게 되는 일들이 더 많은 거고, 느긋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욕심내고 내가 빨리 하고 싶은 일이 적은 차이가 있는 거지 본질은 다 똑같습니다. 아무 일에나 다 느긋한 사람 저는 지금까지 못 봤습니다. 내가 그 일에 관심이 없는 거죠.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욕심이 생기고 내가 빨리 하고 싶은 일이면요, 누구나 다 조급합니다. 기다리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이죠. 제가 네덜란드로 처음 유학을 갔을 때, 석사 때는 제가 혼자 있었으니까 그런 불편함을 몰랐는데, 가족들과 함께 가서 박사과정에 딱 들어갔을 때 이제 집을 구해서 가족들과 함께 살아야 되니까요. 집을 구해서 살려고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우리 필수적인 게 있죠. 전화 놓고 인터넷 설치해야죠. 다들 안 하시는 것처럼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인터넷 설치해야 되는데 전화를 했습니다. 인터넷 회사에. 내가 2차 저차에서 이사 와서 인터넷 설치하려고 한다고. 그랬더니 그 회사 직원이 하는 얘기가요, 예약이 밀려 있어서 한 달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달입니다. 한 달. 저만 흥분하는 것처럼 하시면 안 돼요. 인터넷을 설치한다고 하는데 한 달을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전기 공사를 하려고 하면 일주일, 2주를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바닥에 뭘 깔려고 물건을 사려고 하면 또 일주일을 기다려야 된대요. 제가 지금의 인내심을 기를 수 있었던 게 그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처음엔 너무 화가 나고요, 답답하고요, 이게 무슨 말이 되는 일인가. 근데 그 사회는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인터넷 설치하려면 예약을 해야 되고, 예약 기사가 자기 정해진 일만 하기 때문에 한 달 있어야 와서 인터넷 설치해 줍니다. 그때가 아무튼 제 인생에서 야, 참는 거 진짜 어렵다 느꼈던 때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참는 게 참 어렵죠. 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참는 것도 어려운데 성경은 우리에게 오래 참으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의 사랑은 여러분 뭐라고 했죠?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서 사랑이 어려운 겁니다. 오래 참아야 되니까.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참고 기다리다 보면 우리 마음이 초조해지죠. 지루함에 빠지기도 합니다. 어떤 상황은요, 기다리다 보면 절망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분노하게 되기도 합니다. 기다림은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기다림 끝에 분명한 때가 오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긴 기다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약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또 기다렸습니다. 100년, 200년을, 500년을, 1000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 누군가는 그 기다림을 포기해버렸습니다. 야, 이건 말도 안 돼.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은 없을 거야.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또 누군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이 아니라 다른 존재를 쫓아가면서 그 존재가, 그 신이, 그 무엇이 나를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길을 잃어버린 거죠. 하지만 끝끝내 끝까지 기다리며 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남은 사람들, 이 믿음의 사람들, 이 기다림의 사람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기다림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기다릴 줄 아는 사람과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들의 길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다릴 줄 아는 자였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모세 역시도 답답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힘겨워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죠. 하나님, 나는 이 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라고 하셨죠. 하나님, 나 이제 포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견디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고 버텨냈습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모세가 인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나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그 40일 동안 불과 며칠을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밑에서 저 산 위에, 우리 눈앞에 보이는 산 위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계신다고 하는 것을 보고 있는데, 모세가 그 산 가운데 나아가 있는데 그 순간을 견디지 못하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 절하면서 자신들의 욕심을 쫓아갔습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거죠. 사울 왕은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하게 있었지만 내 앞에 위기가 닥쳐왔을 때에, 군대가 쳐들어와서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길로 걸어갑니다. 다윗은요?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했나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은 도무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도망쳐야 됐습니다. 우리는 다윗 왕을 기억하지만 성경은 왕이 되기 전에 광야에서 다윗이 보냈던 그 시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망자로 쫓겨서 민족의 반역자로 욕을 먹으면서 다윗은 그렇게 광야에서 헤매고 다녔습니다. 그래도 그는요, 기다렸습니다. 버텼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때를 기다렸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다윗과 사울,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지 못했지요. 내가 3년을 예수와 함께 다녔는데 이 예수가 주겠다고 하는 구원이 무엇인지 난 모르겠다. 나는 돈을 쫓아가겠다. 그것이 가룟 유다였다면 조금 무식했고요, 모자랐고 성질 급했고 믿음 앞에 온전히 성숙하지 못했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그래도 예수님 곁에 붙어 있었습니다. 기다렸죠. 무엇이 이 사람들의 차이를 나누었을까요? 왜 모세의 길과 이스라엘이 갈라졌고 왜 다윗과 사울은 같은 왕의 자리에 나아갔지만 다른 길을 걸어갔을까요? 왜 예수님의 제자로 함께 부름받았지만 가룟 유다는 죽음의 길로 갔을까요? 거위의 이야기에서 보는 것처럼 욕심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뜻과 나의 뜻이 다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길과 내가 걸어가고 싶은 길이 다를 때에 그 욕심의 순간을 이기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 욕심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욕심의 밑바닥에는 뭐가 있냐면 믿음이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욕심 부리는 겁니다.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는 거죠. 반대로 내가 믿음이 있다면 내 욕심과는 다른 하나님의 길을 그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쫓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림은요, 결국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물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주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과 정한 약속은요, 우리가 어느 날, 몇 날 며칠에 몇 시에 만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만날 텐데, 12월 24일 날 만날 텐데 내가 정확히 몇 시에 갈지는 지금 말 못하겠어. 그런데 내가 분명히 갈 거야. 그러니까 그날 그 자리에서 만나자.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이미 성격 좀 급하신 분들은 이게 말이 되냐? 뭔 그런 놈의 약속이 있냐? 시간을 정해놔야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내가 분명히 갈 거다. 그날 갈 거다. 너에게 갈 거다. 그런데 시간은 네가 아직 몰라도 된다. 그러니 그날 만나자.
누군가는 기다리고 누군가는 돌아가 버릴 겁니다. 차이는 뭐지요? 믿음입니다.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기다리겠지요. 아, 내가 오늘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약속한 그 사람이 오겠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믿지 못하면요. 그 사람을 믿지 못하면, 그 약속을 믿지 못하면 1분 1초가 아까운 겁니다. 아, 내가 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아, 내가 이 시간을 다른 데 써야 되는데, 아, 내가 좀 더 편할 수 있는데, 내가 더 누릴 수 있는데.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 질문, 네가 나의 약속을 믿을 수 있느냐, 믿으니 기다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아멘으로 대답한 사람들과 그렇게 대답하지 못한 사람들의 서로 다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다림 속에 지금 나는 어떻게 서 있는가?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기다림에 답하셨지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이후에 긴 시간 동안의 약속 앞에 하나님께서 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죠. 갈라디아서 4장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요. 이것이 아브라함 이래, 아니요, 아담과 하와 이래로 인간이 기다렸던 구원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그 약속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죠.
오늘 주일학교 아이들 설교하는데 영상을 봤는데요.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선물 받는 날이 아니죠. 아이들은 그렇게 아는 겁니다. 젊은 연인들은요, 성탄절 크리스마스는 연애하는 날, 데이트하는 날, 놀러가는 날 아니죠. 성탄절은요, 오늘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오래 기다렸죠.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음으로 봤습니다. 베드로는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가운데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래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다림의 끝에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보면 그렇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적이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다를 뿐이죠. 내가 원하는 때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가 다를 뿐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에 바로 가나안 들어가길 원했지만, 그게 그 사람들이 원했던 때였죠. 하지만 그들이 죄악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시간은 40년이 지나 믿음 안에 새롭게 태어났을 그때였습니다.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외치며 기다렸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신 완전한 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때, 오늘 사절의 말씀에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때가 이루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기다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약속이죠. 사도행전 1장의 약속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는 겁니다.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른다고 약속하셨으니 주님 오신 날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 앞에 귀를 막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며 또한 내 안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나의 삶을 맡겨드리면서 주님이 나를 세우신 지금 이 자리 앞에 기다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인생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힘든 겁니다. 그래서 괴로운 거고, 그래서 때로는 답답한 거고요. 그래서 때로는 절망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기다림이 단순히 지루함과 초조함과 절망과 괴로움이 아닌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이 약속을 분명히 이루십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다림이 우리에게는요, 소망이 됩니다. 소망이 됩니다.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 내가 한번 봐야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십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의 기다림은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믿음 안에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함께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님들께 두 가지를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십니다. 약속대로 우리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시고 우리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감당치 못할 고난을 주지 않으시고 때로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가슴 칠 때에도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잠시 모여 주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뻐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 가운데 기뻐 찬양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십시오. 나의 시간이 아니라, 내가 욕심내는 때가 아니라, 내가 계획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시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자리에 서 있는 나를 바라보며 기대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가장 완전한 시간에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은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이야기는, 인류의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광야 40년이 왜 필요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미워해서요? 그들을 골탕 먹이려고요? 괴롭게 하려고요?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지만 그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40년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믿음 앞에 새롭게 새로운 민족으로 세워졌을 때 가나안이 그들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때에도 아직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서지 못했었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나의 괴로움과 나의 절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지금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이번 주가 2018년도의 마지막 주입니다. 다음 주가 이제 30일이 있지만 주차로 세면은 2019년 첫 번째 주로 다음 주는 들어갑니다. 2018년도의 쉬운 두 번째 주가 이번 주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 어떠신가요? 아마 다 때려치고 야, 일이고 뭐고 내 삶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그냥 어디로 도망쳐버리고 싶다. 그냥 다 내팽개치고 어디 혼자 가서 있고 싶다. 좀 무서운 말이지만 나 그냥 죽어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하셨을 겁니다. 이런 마음들이 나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겁니다. 삶을 살다 보면 매 순간순간이 그렇습니다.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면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되는가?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문제에 부딪히면요, 내가 예수 믿어야 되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은 하시나 내가 버림받았나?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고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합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때라도 우리 마음을 붙잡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가장 분명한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용기 내서 다시 한번 성령의 은혜 가운데 힘을 얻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시간, 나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주님 보여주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